하루 동안 쏟아지는 소식 중 중요한 내용만 선별해 방송하는 나라의 TV, 어려운 환경에 처한 나라의 TV 운영을 위해 구독료 후원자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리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음주를 김건희 여사가 눈빛으로 말리는 듯한 영상이 인터넷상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님들이 보고 계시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짧은 영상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10일 서울 중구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열린 취임 기념 만찬에서 술잔을 들고 한 모금 마시던 중 김건희 여사가 물끄러미 바라보자 술잔을 내려놓는 듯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다양한 반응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측에서는 아내 레이저에 술잔을 내려놓는 모습이 귀엽다. 아내 눈치 보는 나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등 긍정적으로 공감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네티즌은 앞으로 상황이 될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인간들은 김건희 여사가 뭐를 하던 간에 까대는 거의 죄다, 골수 좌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laughs> 준비를 해왔습니다. <laughs> 네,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당구 선수 차유람이고요. 먼저 이렇게 부족한 저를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입당이라는 결정을 하기가 쉽지는 않았지만 그동안 제가 사회에서 받은 사랑과 관심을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13일자 방송에서 소식을 예고한 대로 차유람 씨는 이날 오전 국회에서 진행된 국민의힘 입당식에 참석했습니다. 20년 넘게 당구 선수로 활동했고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차유람 씨는 우한 코로나와 집합금지 조치로 실내 체육시설 관계자들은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다며 이런 모습을 현장에서 보면서 고난받는 문화체육인의 목소리를 누군가 대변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고 입당 이유를 밝혔습니다. 차유람 씨는 지방선거 선대위에서 특보로 활동하며 유세, 홍보 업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검수완박 법안 발의에 참여한 더불어민주당 의원 172명 전원에 대해 시민단체가 고발한 사건을 두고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이들을 고발한 김순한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사무총장을 대상으로 13일 오전 10시께부터 고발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앞서 서민민생대책위는 지난달 20일 법안 발의를 주도한 김남국, 최강욱, 황운하 민주당 의원 등 17명을 주범으로 박홍근 원내대표를 포함한 나머지 155명을 공범으로 내란 음모, 직권남용, 공무집행방해 등의 혐의로 대검찰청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서울 남부지검에 배당됐습니다. 이후 영등포서로 이첩됐는데요. 민주당은 믿었던 경찰의 발등을 제대로 찍혔다고 생각할 게 뻔하니 이제 검수완박에 이어 경수완박도 추진할지 지켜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이우동 상근부대변인 역시 자신의 페이스북에 해당 기사를 공유한 후 경찰이 민주당 의원 전원 수사에 착수했다라며 민주당은 본인들 대상으로 수사만 하면 개혁해야 한다고 하던데 조만간 민주당이 경수완박 법안을 발의할 듯하다고 비꼬았습니다.
사실 교통방송의 이제 본질에 입각한 고민을 좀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운전대를 잡으면 바로 티맵을 켜고 운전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교통방송에서 흘러나오는 교통정보를 들으면서 운전하는 일이 이제 거의 아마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김어준, 이번에는 확실하게 지방선거 이후 백수가 될까요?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가 TBS 교통방송을 교육방송 형태로 개편하는 방향을 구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세훈 후보는 13일 오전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 집중에 출연해 TBS의 본질적 기능 전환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교육 기능을 언급했는데 기능 전환이라는 게 그걸 말하는 건가라는 진행자의 질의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오세훈 후보는 교통방송 기능이 거의 사라졌지만 이미 받아놓은 주파수를 반납하긴 아깝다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평생교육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인터넷과 방송이 융합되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난다. 그런 구상하에 기능 전환을 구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오세훈 시장은 저소득층 자제를 위한 무료 인터넷 강의 프로그램인 서울런을 시작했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언급했습니다. TBS 독립재단의 기능과 편성 내용까지도 조례로 규정할 것이냐는 질의에는 구체적으로 프로그램 편성 하나하나까지 관여할 수는 없지만 이름과 기능을 바꾸게 되면 서울 시민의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주파수가 활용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재명이가 자신을 향한 수사망이 좁혀지자 별별 가짜는 소리를 처하고 자빠졌는데요. 이재명이는 12일 오전 인천 남동구 구월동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 세미나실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국가 권력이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집중되면 독선과 오만에 빠지고 부패할 가능성이 많은데 이미 윤석열 정부의 독선 조짐이 조금씩 드러나는 것 같다며 윤석열 정부가 지향하는 민주공화국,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균형과 상호 견제, 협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참 기가 막힙니다. 이 좌파과들은 자기들 허물은 보지 않고 무조건 남의 허물만 보기로 작당했나 봅니다. 이재명 야 이 양반아, 윤석열 정부 들어선 지 이제 3일째다. 미리감치 독선 프레임 밑밥 깔고 선동질하는 거냐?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 역시 취임한 지 이제 3일 지났는데 독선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 역시 내로남불이구나. 조사부터 받아야 할 뿐이 그것도 민주당 텃밭 가서 꽁으로 국회의원 하시려고? 독재는 그런 자세에서부터 나오는 거더라며 개소리 말어. 니들 방해로 내각도 제대로 꾸리지 못했는데 독선은 무슨 독선? 아무리 독선해도 문재인만 하겠니라고 비꼬며 힐난했습니다. 이재명이는 인터뷰 태도 논란도 있었습니다.
이재명이는 13일 경기 수원의 김동연 경기지사 후보 선거사무소에 방문한 뒤 기자들과 만나 민주당의 잇단 성추행 사건에 대한 대처 방안을 묻는 질문에 당의 조치에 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재명이는 기자들의 추가 질문은 피한 채 여기까지만 하겠다며 경기도 사안만 하자고 했는데라고 말한 뒤 자리를 떴다고 하는데요. 또 불리하면 말문을 끊고 가버리는 개버릇 쳐나왔습니다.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은 합당한 질문도 못하게 막는 게 무슨 정치를 한다고 크크크크. 북한이냐? 네가 듣고 싶은 질문만 하라고 하는 게라며 불리하면 도망가는 게 그분의 주특기라고 비꼬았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재명 인터뷰 태도 논란 자료도 준비해봤습니다.
안 돼. 내가 끊어버릴게. 예의가 없어.
이재명이는 기자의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인터뷰 중 갑자기 끊어버릴 거야라며 예의가 없다, 인터뷰 안 하겠다는 태도를 보이던 장면을 녹화V가 촬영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세청장, 통계청장 등 10명의 청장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그간 코로나 정치방역 선봉장에 서고 있다는 비난을 받아왔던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이번 인선에서는 빠졌지만 조만간 추가 인선 때 교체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질병관리청장을 유임하는 방향은 아닌 것으로 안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문재인 좌파 정권의 방역정책을 정치방역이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오히려 안 잘리는 게 이상하죠. 2015년 박근혜 정부 메르스 사태 때 질병예방센터장으로 메르스 확산 대응 실패로 사실상 경질당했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도 잘리는 운명을 맞게 되네요. 이성윤 서울고검장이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 재직하던 2019년 당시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국 금지 과정에서 가짜 사건 번호를 붙인 데 대해 양해해달라고 부탁했다는 전 서울동부지검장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현재 변호사 신분인 한찬식 전 서울동부지검장은 13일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7부 부장 김옥권 심리로 열린 이성윤 고검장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 공판의 증인으로 출석해 이 같은 취지로 증언했습니다. 당시 대검 과거사진상조사단 소속이던 이규원 검사가 김학의 전 차관에 대한 출금을 위해 서울동부지검장 명의의 가짜 사건 번호를 붙였는데 이성윤 고검장이 해당 일선 검사장에게 전화를 해 양해를 구했다는 것이죠. 수사팀은 이성윤 고검장이 김학의 전 차관 출금 과정의 불법성을 인식하고도 사태를 무마하려 한 행동이었다고 의심하며 수사해왔습니다.
한국전력이 사상 최악의 실적 쇼크를 나타냈습니다. 1분기 영업적자가 매출의 절반에 이르며 증권업계 예상치를 2조 원 이상 웃돌았습니다. 적자 규모는 사상 최대였던 지난해 연간 영업적자와 비교해도 2조가량 많았습니다. 이대로면 올해 적자 규모가 매출의 절반에 이르는 30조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은 1분기에만 7조 8천억 적자? 삶은 소대가리가 한전을 완전히 말아먹었네. 탈원전 한다면서 산천초목 갈아엎고 중국산 태양광 패널로 덮어버린 문재인, 이래놓고 양산서 두 다리 뻗고 잔다고? 문재인은 반드시 수사해야 한다라며 태양광 탈원전에 수조원 뜯어갔던 카르텔 반드시 밝혀야 한다고 분노의 댓글들을 쏟아냈습니다.
나라의 TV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TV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